들이 쾌적한 환경 속에서 건강하게 산다는 것. 그것은 곧 인간에게도 이로운 일입니다.
이 유정란은 자유스럽게 동물복지로 키운 계란이기 때문에 아주 맛도 좋고 고소하고 또 질도 좋은 계란입니다.
푸른 초원을 운동장 삼아 제 본성을 마음껏 펼치고 자란 녀석들. 그 덕에 우리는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먹을거리로 건강한 내일을 선물 받습니다.
이런 우유로 어, 즐겁게 만들어가고 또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면 어, 일의 성취감을 이런 데서 느끼는 것 같습니다.
사람과 동물이 함께 행복한 동물농장. 그 공존의 조건은 무엇일까요? 사방이 온통 산과 나무로 둘러싸인 곳. 울퉁불퉁한 시골길을 한참 들어가다 보면 특별한 동물농장이 있습니다. 꼼꼼하게 신발 소독부터 한 후 만나게 되는 귀한 녀석들. 칠천수의 산란계 닭을 사육하는 농장입니다. 그런데 녀석들의 몸놀림이 유달리 활발해 보이죠?
자유방목한 닭은 이렇게 건강하고 힘도 아주 좋습니다.
이 농장의 가장 중요한 일과 닭을 방목하는 시간입니다. 넓은 공간에서 맘껏 활개를 피는 녀석들. 자유방목을 통해 닭이 제 본성에 따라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배려하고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환경, 좋은 환경에서 마음껏 뛰놀 수 있는 것이 우리 농장의 특징입니다.
동물복지가 실현되는 농장. 닭들이 안정적으로 자랄 수 있도록 최적의 사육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사람으로 말하면 각기 나이가 다릅니다. 음, 굳이 말한다면 어, 이, 삼 개월 사이로 어, 차이가 나는데요. 항상 나이가 같은 어, 친구끼리만 넣어서 사육하게 됩니다.
몸집이 작은 녀석들이 위협받지 않도록 개월수에 따라 사육 영역을 구분해 두었습니다.
나무에 올라가서 헤를 치고 마음껏 돌아다니고 물을 먹고 밥을 먹고 땅을 헤집고 거기서 뭐 기생충도 떨어낼 수도 있고 열을 식혀줌으로 인해서 체온도 유지하고 사료만 먹는 것이 아니라 섞어서 먹음으로 해서 건강도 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런 것들이 본능을 잃어가지 않고 어, 살아갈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닭이 자연 속에서 야생의 본성을 발휘할 수 있도록 사육하는 이곳은 전남에서는 처음으로 동물복지 축산 농장 인증을 받았습니다.
동물의 오 대 자유를 보장하며 타고난 본능에 맞게 동물을 사육하자는 취지로 도입됐습니다. 영국과 독일 등 주요 선진국에선 이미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동물 복지를 위해 이 제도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숲속에 자리한 행복한 동물 농장. 가축 운동장을 비롯한 주변 자연환경은 물론이고 먹는 사료도 좀 특별하답니다.
사료는 어디 농장이나 대동소이한데 아, 우리 농장에서는 특별히 마늘의 좋은 성분과 어, 청국장의 좋은 성분을 이용해서 아, 발효를 시키고 그 발효된 미생물을 아, 사료에다 첨가해서 먹이게 되면 어, 닭의 장내에 어, 건강이 좋게 유지가 되고,
발효 미생물까지 넣은 특별 영양식. 그 덕에 이 녀석들은 유난히 깔끔하고 질병과도 거리가 멀다죠.
좋은 미생물 발효제를 쓰기 때문에 퇴비에서 이렇게 냄새가 전혀 나지 않습니다.
활동을 제약받지 않는 자유로운 환경에서 자연의 섭리에 순응하며 사는 녀석들이 우리에게 안겨주는 값진 선물은 신선한 유정란. 동물의 복지를 최우선으로 하는 사육 방식이 가져다준 결실입니다.
이 유정란은 자유스럽게 동물복지로 키운 계란이기 때문에 아주 맛도 좋고 고소하고 또 질도 좋은 계란입니다.
우리나라 항생제 사용량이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항생제를 많이 쓰면은 내성이 많이 생기게 되는 것이거든요. 내성이 많이 생기면은 그 항생제로 치료가 안 된다는 것이죠. 항생제가 들어가 있지 않는 내성이 없는 그런 축산물을 생산하는 장점이 있는 것이죠.
사실 동물복지 농장에 뛰어든 초창기엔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남들이 그때는 음, 사실은 웃었습니다. 왜 넓은 땅에다가 어, 마리수는 적게 키우는지, 또 뭐 필요 없는 나무와 꽃을 가꾸는지 그때는 이해를 못했습니다만은, 모두가 이렇게 할 수는 없지만 나는 이것이 옳다고 올바른 먹거리를 생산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방법을 선택을 해서 지금까지 온 겁니다.
소신을 버리지 않았기에 수없는 시행착오와 좌절 끝에 오늘에 이른 것입니다.
한약재를 시작해서 뭐 허브 추출물, 또 뭐 좋다는 거는 아니 먹여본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실험을 한 끝에 아, 이게 이렇게 되고 저렇게 되는구나, 어떤 그런 메커니즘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알게 됐습니다.
온갖 어려움을 무릅쓰며 쏟았던 각고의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았고 동물복지를 실현하는 선진 농장으로서 많은 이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고 있습니다. 농장 한쪽에 마련된 가공시설. 제품 배송 시간에 맞추기 위해 유정란을 세척하고 선별 포장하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친환경 동물복지 농장에서 생산한 유정란답게 다양한 거래처에서 귀한 대접을 받고 있습니다.
아, 이것은 택배로 보낼 물건이거든요. 직거래 방법으로. 이 포장 방법이 다양한 것은 거래처가 다양하기 때문에 이렇게 포장하는 겁니다. 친환경 물류로만 나가게 돼 있습니다. 아무데나 팔지 않고.
자유방목으로 키운 건강한 닭이 생산한 유정란을 찾는 사람들 중에는 단골이 많습니다. 일반 달걀에 비해 높은 가격에도 만족도가 크기 때문입니다.
업체를 통해서 주문한 사람들은 매우 만족이 아주 많아요. 구십 몇 프로, 뭐 칠, 팔 퍼센트 정도, 그 정도로 많거든요. 소비자들의 반응을 보고 우리가 보람을 느끼면서 이 농장을 이렇게 일궈 나간 것 같아요.
잠시 쉬어가는 참.
아, 맛있겠다.
아내와 함께 일군 지난 시간이 새삼 애틋하게 다가옵니다.
음, 미안하기도 하고 또 감사하기도 하고 또 이렇게 그러면서도 어려운 환-, 환경 속에서도 이렇게 좋은 결과를 맺어서 당신한테 항상 고맙고 감사하지 뭐. <laughs> 네.
어렵지만 그만큼 보람도 큰 길, 더 많은 동행이 함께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농장을 할 때는 어떤 소득과 연결을 시켜서 하는 게 맞고 당연하지만 장소가 허락이 되는 한 이 자유스럽게 동물이 뛰어놀고 인간이 같이 공존하는 세상이 아름다운 세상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또 거기서 얻어진 결과물을 가지고 또 농장주는 먹고 사는 것이죠. 더 많은 사람이 농장을 이런 식으로 하게 된다면 더 좋지 않을까요?
구례에서도 경관 좋기로 손꼽히는 이곳에 위치한 한 목장이 있습니다. 자연을 온몸으로 즐기며 사는 행복한 녀석들. 축사를 나온 젖소들이 향하는 곳은 저 멀리 물이 내려다 보이는 드넓은 초지. 녀석들에게는 푸른 초원이 전용 운동장입니다. 한가롭게 풀을 뜯고 자연 속에서 살다 보니 이 녀석들 두 다리가 유독 튼실하답니다.
아무래도 이 방목을 하다 보면 소가 뭐 다리가 튼튼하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산이 그래도 고지대도 있고 한데 뭐 그런 데는 못 올라갈 것 같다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지만 방목을 자주 했던 소들은 뭐 그만큼 다리가 튼튼하기 때문에 뭐 그런 산도 아무렇지 않게 사람보다 더 산을 잘 탑니다. 방목을 해야 되는 시기에 안 해버리면 뭔가 에너지가 넘쳐서 안절부절 못한다고 해야 되나요? 소들도 방목하는 시기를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
기운이 넘치죠? 이렇게 젖소가 행복할수록 양질의 우유를 생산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요즘 미국의 전역의 낙농가에서는 사육시설을 개량하는 작업이 한창이라고 합니다. 젖소의 행복을 위해서라고 하는데요.
최근 몇 년 사이에 미국에선 젖소의 행복을 위해 이처럼 시설을 개량하는 낙농가들이 늘고 있습니다. 미국 농무부 조사 결과 동물복지 개념이 없던 천구백구십 년대까지만 해도 미국 젖소 한 마리당 평균 우유 생산량은 칠천에서 팔천 리터 수준이었지만 지난해엔 만 삼백 리터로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건강한 젖소와 좋은 우유를 얻을 수 있는 자유방목. 하지만 그 결실을 얻기까지는 적지 않은 수고가 뒤따릅니다. 그중 특히 손이 많이 가는 일이 꼼꼼한 풀 관리입니다.
봄, 가을 풀씨를 뿌려줘야 되는 것은 물론이고요. 어, 소가 풀을 뜯어먹고 먹지 않고 남겨둔 것은 이제 또 예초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깨끗이. 그러지 않으면 이제 그 안 먹는 풀에서 씨가 맺혀서 다음 연도에는 소가 먹는 풀보다 안 먹는 풀이 더 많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이 목장에서 사육하는 젖소는 백삼십 두. 오늘 이 녀석들에게 기분 좋은 일이 기다리고 있다는데요. 축사 바닥에 왕겨를 새로 놓는 작업입니다.
젖소 같은 경우는 우유를 내는 동물이다 보니까 물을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톱밥이 윗부분만 굉장히 질어지고 아래는 예, 적셔지지도 않은 상태로 위에 부분만 굉장히 질어지기 때문에 왕겨를 사용해서 자주 쳐내고 있습니다.
한결 쾌적해진 환경, 녀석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데요. 하지만 이곳에서도 때론 마음 아픈 일이 생긴답니다.
저희는 이제 약품을 최대한 사용하지 않으려고 어, 하고 손은 아프고 하는데 이제 그 기간을 놓칩니다. 약품을 써야 되는 기간. 이제 그랬을 경우에 소한테 이제 안타까운 일이 생기기도 합니다.
약을 쓰지 않고 젖소를 건강하게 키우자니 더욱 신경을 써야 하는 것이 사료입니다. 친환경 사료에 영양 보충을 위한 풀까지 더해 젖소에게 먹이는데 그 덕에 고품질의 우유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젖소에게 옥수수 사료 대신 친환경 목초를 칠십 퍼센트까지 먹인 결과 우유의 오메가쓰리 함량이 일반 우유에 비해서 두 배 이상 높아지기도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남들은 다 어, 그런 걸 왜 하냐, 그 어려운 걸 왜 하냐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 아버지는 뭐 방목도 그렇고 친환경도 그렇고 일단 뭔가 소한테 좋을 것 같으면 어, 시도를 하시는 스타일이었어요. 친환경을 받았다고 해서 금액이 더 나오는 거나 이런 거는 전혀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먼저 네, 해썹이나 친환경을 어, 이행했던 분이십니다.
남들보다 앞서 걸었던 길. 박종현 씨의 아버지가 지금의 목장을 일구기까지에는 삼십여 년에 걸친 땀과 노력이 있었습니다. 이제는 일선에서 물러난 아버지의 뒤를 이어 목장을 운영하고 있는 박종현 씨. 수익 창출을 위해 우유를 활용한 요구르트와 치즈 등 가공식품 생산에도 뛰어들었습니다. 지자체의 적극적인 지원이 있었기에 큰 어려움 없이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저희가 원래 임실에서 임실로 우유를 내면서 이런 치즈 체험하는데 우유가 사용됐었는데요. 이제 어, 구례군과 전라남도에서 그리고 어, 이런 건물이나 기계 설비 쪽으로 지원이 육 대 사 사업에 지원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좀 손쉽게 이렇게 접근을 해서 육 차 산업을 이룩하는 데 큰 도움이 됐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행복한 젖소가 생산한 우유로 만든 제품. 젖소의 건강한 기운이 가득 담겨 있는 듯 합니다.
목장에 귀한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치즈를 만드는 체험학습이 있는 날입니다. 고사리 손으로 조물조물, 손에 닿는 촉감부터 아이들은 그저 신기합니다. 여럿이 함께 힘을 모아 만드는 치즈. 치즈의 생명은 이렇게 쭉쭉 늘어나는 맛이겠죠? 신선한 우유로 만든 치즈 맛은 어떨까요? 우리 아이들에게 건강을 선물한다는 생각에 뿌듯해지는 시간입니다.
치즈 맛이 어때요?
쫀득쫀득해요.
어, 앞에서 알려줄 때도 어, 정말 좋은 우유다, 이러이러한 우유다, 이런 우유로 어, 즐겁게 만들어가고 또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면 어, 일의 성취감을 이런 데서 느끼는 것 같습니다. 소한테 좋다는 그런 인증이 있으면 아버지나 아마 아버지나 저나 계속해서 그런 인증을 받아갈 것 같습니다.
인간의 배려와 노력으로 건강하게 자라는 동물들. 우리에게는 그 행복한 동거가 아직은 낯설기만 합니다.
우리나라의 동물복지는 지금 칠 년이 됐는데 이백사십구 개 농가밖에 인증을 받지 못했거든요. 우리나라 기준에 맞는 동물복지를 만들어서 동물복지 인증하는 농가가 많아지고, 그럼으로써 동물복지 인증 축산물을 소비자들이 좀 더 많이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동물이 건강해야 사람도 더불어 안전할 수 있다는 믿음. 행복을 키워가는 동물농장이 우리 곁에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